칠십 세 생일을 맞은 박정식님은 몇 주 전까지만 해도 동네에서 소문난 건강지킴이였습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새벽 산책을 나섰고 바둑을 두며 친구들과 농담을 주고받던 분이었습니다. 손주들 이름은 물론이고 생일과 선물까지도 하나하나 다 기억해내며 늘 감탄을 자아냈죠. 그런데 며칠 전 박정식님은 자신을 마중 나온 아들의 얼굴을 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혹시 실례지만 누구신가요? 순간 아들의 표정은 굳어졌고 함께 있던 가족들은 말을 잃었습니다. 그날 박정식님은 자신의 집 화장실을 찾지 못해 결국 바지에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그 모습을 본 제 마음도 무너졌습니다. 저는 그의 친구이자 칠십오 세 외과 전문의 이정환입니다. 박정식님은 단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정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뇌는 경고도 없이 무너졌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아주 조금씩, 하지만 분명하게 기억은 흐릿해졌고 말은 어눌해졌고 익숙하던 길조차 낯설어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장면에서 십 년 전 제 자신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사실 저도 기억력이 무너졌던 적이 있습니다. 환자 이름이 생각나지 않고 수술 도구를 어디에 뒀는지도 잊어버리기 시작했죠. 그때 제 친구가 말했습니다. 이대로라면 당신도 요양원 신세야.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제 뇌를 지키기 위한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찾아낸 것이 바로 아침 오 분 기억력 훈련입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 오 분 훈련으로 제 기억력은 다시 살아났고 지금도 저는 매일 외래 진료를 보며 의사로 현역을 뛰고 있습니다. 심지어 저보다 스물 살 어린 후배들이 교수님은 왜 저희보다 더 기억력이 좋으세요? 라고 물을 정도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그 비밀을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제가 직접 실천하고 수많은 환자분들이 따라해서 효과를 본 오 분 기억력 지키기 훈련. 매일 아침 단 오 분이면 여러분의 뇌도 젊어질 수 있습니다. 기억력은 나이 때문에만 사라지지 않습니다. 방치하면 급속도로 무너지고 꾸준히 훈련하면 구십 세에도 대학 교수처럼 말끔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혹시 요즘 티비 리모컨을 자주 잃어버리시나요? 방금 전 누군가와 통화했던 내용을 잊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러분을 위한 영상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아침에 일어나 가장 먼저 해야 할 뇌 활성화 루틴, 기억력을 빠르게 회복시키는 과학적 방법, 아무런 장비 없이 앉아서 할 수 있는 뇌 회춘 훈련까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매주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한 필수 정보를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단 오 분으로 기억력을 되찾고 뇌를 되살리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반드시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뇌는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 사실 저는 수술실에서 잊지 못할 하루를 겪은 적이 있습니다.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는 월요일이었습니다. 아침 회진을 마치고 수술 준비에 들어갔죠. 하지만 스크럽을 마치고 수술대에 섰을 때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환자의 이름이 떠오르지 않았고 수술 부위와 수술명이 뒤섞여 버렸습니다. 간호사에게 슬쩍 물었지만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점점 더 자주 메모를 확인하게 되었고 진료 중에도 환자 이름을 불러놓고 맞죠? 하고 묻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피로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은 계속됐습니다. 처방을 작성하다 약 이름이 생각나지 않고 병원 복도를 돌아서면서 내가 지금 어디 가는 거지? 라는 생각이 자꾸 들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퇴근길에 찾아왔습니다. 이십 년 넘게 다니던 병원에서 집으로 가는 길을 잊은 겁니다. 낯익은 골목인데도 방향이 헷갈렸고 잠깐 멈춰 선 채 핸드폰 내비게이션을 켜야 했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니다. 저는 외과 전문의입니다. 수술 날짜를 기억하고 환자의 진단명을 외우고 의학 지식을 암기해야 하는 직업입니다. 그런 제가 기억을 잃어간다는 건 생계를 잃는 것과 같았습니다. 더구나 환자의 생명을 다루는 입장에서 기억력의 흔들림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정환아, 너도 이제 늙은 거야. 스스로 그렇게 체념하려 했지만 마음 한켠에서 저항감이 솟구쳤습니다. 아니야, 방법이 있을 거야. 뇌는 근육처럼 훈련하면 다시 강해질 수 있어. 다음 날부터 저는 뇌와 기억력에 대한 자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국내 논문은 물론 해외 의료 저널까지 탐독하며 뇌 퇴화의 원인과 기억력을 회복하는 방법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아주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약 사십 퍼센트는 초기 치매 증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순 노화로 착각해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사실은 그 치매 중 사십 퍼센트 이상이 예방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뇌가 무너지는 걸 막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제가 그 사실을 처음 알았을 때의 감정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안도의 숨이 나왔고 동시에 다짐했습니다. 나부터 해보자. 그리고 성공하면 이 방법을 모두에게 알려주자. 저는 아침에 일어나던 시간을 십 분 앞당겼습니다. 커피를 내리던 루틴 대신 뇌를 깨우는 루틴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너무 어렵거나 부담스러운 건 오래가지 않기 때문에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가 입증된 것만 모아 실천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부터 소개할 오 분 기억력 지키기 훈련의 시작이었습니다. 의사로서의 경험과 환자들과의 실험, 그리고 과학적 검증을 통해 정리된 방법입니다. 저뿐 아니라 수많은 제 환자분들이 이 방법으로 기억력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효과는 생각보다 빠르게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처음엔 효과가 없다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주일, 이주일은 별다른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삼 주째 접어들면서 저는 달라졌다는 걸 느꼈습니다. 환자의 이름이 자연스럽게 떠오르고 메모를 덜 보게 되었습니다. 기억력은 되살아날 수 있다는 확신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변화는 자신감으로 이어졌고 제 삶의 리듬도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기억력을 되찾기 위해 제가 처음 시작한 것은 아주 사소한 행동이었습니다. 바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는 일이었죠. 하지만 이 물 한 잔이 제 기억력을 되살리는 출발점이 될 줄은 그땐 몰랐습니다. 우리 뇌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생각보다 많은 수분을 잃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는 이미 가벼운 탈수 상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때 뇌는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하고 집중력과 기억력이 저하되기 시작합니다. 제가 시작한 루틴은 간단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컵에 레몬 반 조각을 짜 넣어 천천히 마시는 겁니다. 레몬이 없다면 사과 식초 한 작은 숟가락도 좋습니다. 단순히 물을 마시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삼 분 동안 나눠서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을 축이는 것이 아니라 뇌에 수분을 보내는 의식을 하는 겁니다. 이 간단한 행위 하나가 놀라운 변화를 만들었습니다. 두세 주가 지나자 아침에 머리가 훨씬 맑아졌습니다. 신문 기사를 읽을 때도 내용이 더 또렷이 기억났고 진료 기록을 볼 때도 집중이 잘 됐습니다. 물만 바꿨을 뿐인데 말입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추가한 습관은 숨쉬기였습니다. 너무 익숙한 일이어서 아무 생각 없이 지나치는 호흡, 하지만 의식적으로 제대로 하는 것만으로도 뇌는 큰 활력을 얻습니다.
이 호흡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편안하게 의자에 앉습니다. 등을 기대지 않고 곧게 펴세요. 그 다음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쉽니다. 하나, 둘, 셋. 숨을 멈춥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입으로 아주 천천히 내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과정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 이 짧은 호흡 훈련은 뇌로 가는 산소를 극대화해 줍니다. 우리 뇌는 몸 전체 산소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나 수면 부족, 얕은 호흡으로 인해 정작 뇌는 필요한 만큼의 산소를 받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숨쉬기 훈련을 하면 아침부터 머리가 개운해지고 전날 있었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떠오르기도 합니다. 뇌는 말 그대로 숨통이 트이는 상태가 됩니다. 이 두 가지, 따뜻한 물 한 잔과 심호흡, 총 삼, 사 분이면 끝나는 간단한 루틴입니다. 하지만 이 짧은 시간이 제 기억력을 되돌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저는 이 루틴을 지금도 매일 아침 실천하고 있습니다. 외래 진료가 있는 날, 강의가 있는 날, 피곤한 날조차도 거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루틴을 시작한 이후로 저는 단 한 번도 환자 이름을 헷갈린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 환자 중 한 분, 칠십칠 세 김영자 님도 이 습관을 시작하신 뒤로 아침마다 머리가 깨끗해지는 기분이 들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매일 아침 손주 이름을 또박또박 기억하시고 신문 기사를 읽으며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십니다. 기억력은 특별한 약이나 고급 장비로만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생활 속 작은 습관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아침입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첫 오 분이 뇌의 하루를 결정짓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내일 아침부터 따뜻한 물 한 잔과 호흡 훈련을 시작해 보세요. 처음엔 별 효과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두세 주만 지나면 어느 순간 여러분의 뇌가 다시 깨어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아침 물과 숨쉬기로 뇌에 수분과 산소를 보냈다면 이제는 뇌의 감정과 언어, 운동 영역을 동시에 깨워줄 시간이 왔습니다. 그 열쇠는 바로 노래와 손뼉입니다. 저는 이 단순한 활동이 이렇게 큰 효과를 줄 줄 몰랐습니다. 하루는 병원 동료와의 대화 중 요즘 뭔가 머리가 잘 안 돌아간다는 말을 했더니 그 동료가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정환쌤, 아침에 노래 한 곡 불러보세요. 뇌가 환해져요. 그날 밤 저는 제 서랍을 뒤져 삼십 년 전 듣던 트로트 씨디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익숙한 멜로디에 맞춰 조용히 따라 불러봤습니다.
가사가 다 생각나진 않았지만 멜로디에 맞춰 흥얼거리며 불러보았죠. 놀랍게도 그날 오전 진료 중 기억이 더 또렷하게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단지 노래를 불렀을 뿐인데 뇌가 훨씬 가볍게 느껴졌습니다. 노래는 단순한 취미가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뇌 운동입니다. 노래를 부를 때 뇌에서는 도파민과 세로토닌 같은 기분 좋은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들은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와 전두엽을 자극해 기억력과 집중력을 동시에 향상시켜줍니다. 게다가 노래는 기억의 열쇠 역할도 합니다. 예전에 불렀던 노래를 다시 부르면 그 시절의 감정과 기억이 함께 떠오릅니다. 젊은 시절 친구들과의 모임, 첫사랑의 기억 또는 부모님과 함께 듣던 라디오. 이런 감정들은 뇌를 자극하는 강력한 에너지입니다. 노래에 손뼉을 더하면 효과는 두 배가 됩니다. 손뼉은 단순한 박수가 아닙니다. 양손을 번갈아 치고 무릎을 치고 어깨를 두드리는 동작은 뇌의 운동 영역, 청각 영역, 리듬 감각까지 한꺼번에 활성화시킵니다. 제가 실제로 실천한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좋아하는 노래 한 곡을 정합니다. 그 다음 노래가 시작되면 이렇게 따라합니다. 오른손 짝, 왼손 짝, 양손 짝짝. 무릎을 치고 어깨를 치고 머리 위로 손 올리기. 다시 앞으로 짝, 옆으로 짝, 그리고 마지막엔 박수를 빠르게 여섯 번. 처음에는 어색합니다. 손발이 엇갈리고 박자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오히려 틀릴 때 뇌는 더 열심히 움직입니다. 이건 운동 경기처럼 잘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뇌를 깨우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이 손뼉 놀이를 처음 해본 팔십 세 방정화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노래 부르며 박수치니까 아침에 웃음이 나고 하루가 즐거워졌어요. 게다가 약 먹는 시간도 잘 기억나더라고요. 그분은 지금도 손주들과 함께 노래하며 아침을 시작하십니다. 노래와 손뼉놀이는 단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 짧은 일 분이 뇌 전체를 깨우는데 엄청난 도움을 줍니다. 특히 아침에 실천하면 하루 종일 뇌가 활력 있게 움직입니다. 혹시 노래가 익숙하지 않으시다면 흥얼거리기만 해도 괜찮습니다. 가사 대신 라라라라고만 불러도 뇌는 자극을 받습니다. 중요한 건 소리를 내고 움직이고 감정을 담는 것입니다. 노래는 언어 기억을, 박수놀이는 신체 기억을 자극합니다. 그리고 이 둘이 합쳐졌을 때 뇌의 시냅스는 더욱 강하게 연결됩니다. 아침마다 한 곡 흥얼거리며 손을 치는 것, 이 작은 실천이 치매 예방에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내일 아침 여러분도 좋아하는 노래 한 곡으로 뇌를 깨워보세요. 그 순간 잊고 있던 나 자신과 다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무심코 쓰는 기억이라는 능력은 사실 훈련이 필요한 기술입니다. 팔근육처럼 눈에 보이진 않지만 뇌 역시 사용하지 않으면 점점 약해지고 무뎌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뇌의 기억 저장소는 자연스럽게 작아지기 때문에 매일 조금씩이라도 자극을 줘야 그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천하고 또 많은 환자분들께 추천하는 훈련이 바로 기억놀이입니다. 돈도 들지 않고 도구도 필요 없는 이 훈련은 아침 오 분 루틴의 핵심이자 치매 예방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첫 번째 훈련은 장보기 목록 기억하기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아침에 오늘 사야 할 물건 세 가지를 정합니다. 예를 들어 우유, 바나나, 달걀. 이 단어들을 종이에 적지 않고 머릿속으로만 떠올립니다. 그리고 십오 분 후 자신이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익숙해지면 네 개, 다섯 개, 점점 개수를 늘려가며 훈련합니다. 혹시 기억이 잘 안 나신다면 물건들 사이에 이야기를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면 우유를 사러 갔더니 바나나가 문 앞에 놓여 있었고 바나나가 미끄러워서 달걀이 바닥에 깨졌다. 이렇게 장면을 만들어 기억하면 훨씬 오래 남습니다. 이 이야기 기억법은 실제로도 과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방식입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단어만 외운 사람보다 연결된 스토리를 만든 사람이 기억력 테스트에서 평균 이 점 오 배 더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합니다. 제 환자 중 한 분, 팔십일 세의 강승호님은 이 훈련을 매일 실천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세 개도 잘 기억하지 못했지만 한 달 뒤에는 열 가지 물건도 이야기로 연결해서 거뜬히 기억하셨죠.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젠 마트에 갈 때도 종이를 안 들고 가요. 머릿속에 다 들어있거든요. 두 번째 훈련은 하루 되돌아보기입니다. 매일 밤 잠자기 전에 그날 하루를 천천히 되짚어 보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난 순간부터 무슨 일을 했는지, 누구를 만났는지, 어떤 음식을 먹었고 어떤 생각을 했는지를 조용히 떠올립니다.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기억을 저장하고 강화하는 뇌의 기능을 자극하는 강력한 훈련입니다. 특히 이 훈련은 수면의 질까지 좋게 만들어 밤사이 뇌가 정보를 정리하고 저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처음엔 잘 기억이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반복하다 보면 점점 더 많은 기억이 떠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렇게 떠올린 기억은 더 오래 남습니다. 제가 이 훈련을 실천하신 분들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분은 팔십삼 세의 이명자 님이었습니다. 이분은 하루 되돌아보기를 시작한 이후 잠을 더 잘 자게 되었고 아침에 깨어날 때 더 개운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손주들 이름이 헷갈리지 않게 되었어요 라고 하셨죠. 두 훈련을 합쳐도 이십삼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뇌는 이 짧은 시간에도 활발히 움직이며 기억의 연결고리를 강화합니다. 기억을 되살리는 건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하루를 떠올리고 물건 세 개를 기억하는 작은 반복에서 시작됩니다. 이 기억놀이들을 매일 실천하면서 저는 뇌가 근육처럼 커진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뇌 영상 연구에서도 꾸준한 기억 훈련을 한 사람은 해마 부위가 더 크고 연결망이 더 튼튼하게 유지된다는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여러분도 내일 아침 작은 기억놀이부터 시작해 보세요. 오늘 사야 할 물건 세 가지를 떠올리고 밤에는 하루를 조용히 되돌아보며 잠자리에 들어보세요. 하루 이 분, 뇌를 위한 최고의 투자입니다. 기억력 훈련의 마지막 비밀은 가장 쉽고 동시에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바로 웃음입니다. 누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웃는 사람은 기억도 웃는다. 처음엔 그냥 멋진 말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연구 결과를 보면 이 말은 단지 문학적 표현이 아니라 신경과학적으로 입증된 진실입니다. 우리 몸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 나오는 호르몬, 이 코르티솔이라는 물질은 기억을 저장하는 뇌의 해마를 공격합니다. 반대로 웃을 때 나오는 엔돌핀과 도파민은 뇌의 기능을 보호하고 강화해 줍니다. 즉, 웃을수록 기억력은 강해지고 스트레스를 받을수록 기억력은 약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 루틴에 강제 웃음 훈련을 넣었습니다. 이름만 보면 좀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정말 효과가 뛰어난 방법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매일 아침 거울 앞에 서서 십 초 동안 하하 웃는 표정을 짓는 겁니다. 입만 웃는 게 아니라 눈까지 같이 웃어야 합니다. 처음엔 어색하고 쑥스럽고 괜히 혼자 민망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억지 웃음이라도 뇌는 그것을 진짜 웃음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곧 좋은 호르몬이 나오기 시작하죠. 이 웃음 훈련은 정말 빠른 효과를 줍니다. 기분이 밝아지고 뇌가 가벼워지며 하루 전체의 기억력과 집중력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 환자 중 팔십삼 세 김순호님은 이 훈련을 누구보다 성실히 실천하신 분입니다.
김순호님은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스스로를 보며 웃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하, 웃다 보니 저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지고 손주에게 해줄 이야기도 자꾸 떠올라요. 그래서 저는 두 번째 웃음 훈련으로 재미있는 이야기 모으기를 추천드립니다. 신문, 티비, 라디오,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하루에 하나씩 웃긴 이야기를 찾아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가족이나 친구에게 나눠주세요. 예를 들어 이런 짧은 농담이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말했어요. 내가 내 나이 땐 한 시간 걸어서 학교 갔단다. 손자가 대답했어요. 할아버지도 차가 있었으면 좋았겠네요. 이런 이야기 한 줄이 웃음을 만들고 대화를 만들고 그 속에서 뇌는 말하기, 듣기, 기억하기를 동시에 훈련하게 됩니다. 게다가 사람과의 교류는 그 자체로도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뇌는 외로움에 약해집니다. 하지만 하루 한 줄의 이야기만으로도 다른 사람과 연결되는 즐거움은 뇌를 살아있게 만듭니다. 이 훈련은 하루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그 일 분이 기억력, 집중력, 감정 조절력까지 모두 도와주는 뇌 건강의 슈퍼푸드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제가 십일 년 동안 실천하고 수많은 환자들과 함께 검증해온 이 오 분 루틴은 결국 일상의 즐거움을 통해 뇌를 회춘시키는 방식입니다. 노래를 부르고 손을 치고 물을 마시고 숨을 쉬고 웃고 이야기하고 기억을 떠올리는 이 모든 과정이 아주 작지만 아주 강력한 뇌의 재건축입니다. 여러분도 내일 아침 거울 앞에서 하하하고 한번 웃어보세요. 그리고 오늘 들은 재미난 이야기 하나를 기억해 보세요. 그것이 바로 뇌를 젊게 만드는 진짜 비밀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저와 함께한 오 분 아침 루틴 어떠셨나요? 이 모든 훈련들은 너무 복잡하지도 특별한 장비나 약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오직 여러분의 작은 실천 그 단 하나만으로 충분합니다. 기억력은 유전이 아닙니다. 운명도 아닙니다. 생활 속에서 매일 반복하는 습관이 쌓여서 나의 뇌를 만들고 나의 미래를 결정짓습니다. 저는 육십오 세에 기억력이 무너지던 그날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때 포기하지 않고 단 오 분의 루틴을 실천한 덕분에 오늘 칠십오 세에 제가 현역 의사로서 다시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했던 수많은 분들도 같은 변화를 겪으셨습니다. 기억력이 되살아났고 말이 또렷해졌고 자신감이 돌아왔습니다. 더 이상 어제 저녁 메뉴를 기억 못해 불안해하지 않으시고 약 먹는 시간, 손주의 이름, 약속 시간까지 또렷하게 기억하고 계십니다.
정말 중요한 건 지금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 결심만 한다면 누구든지 뇌를 다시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요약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매일 실천하셔야 할 오 분 기억력 지키기 훈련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아침 물 한 잔과 깊은 숨쉬기, 뇌에 수분과 산소를 보내 기억력 시작 버튼 누르기. 이. 말놀이와 숫자놀이, 언어와 계산 능력을 동시에 자극하여 뇌를 깨우기. 삼. 노래와 박수놀이, 리듬을 타며 감정과 운동 기억을 함께 활성화하기. 사. 기억놀이 장보기와 하루 회상으로 기억 근육 만들기. 오. 웃음과 이야기 모으기, 감정을 환기시키고 뇌를 즐겁게 자극하기. 이 다섯 가지 하루에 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꾸준히 삼 개월만 실천하신다면 지금보다 훨씬 또렷한 기억력과 활기찬 정신 상태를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떠오르는 분이 계신가요? 요즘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며 걱정하시는 부모님, 배우자, 친구가 있으신가요? 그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단 한 사람의 인생이 여러분의 작은 배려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매주 이렇게 실생활에 꼭 필요한 건강 정보만을 엄선하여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영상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 고민 혹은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읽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건강한 뇌는 여러분의 선택으로 만들어집니다. 내일 아침부터 여러분의 오 분을 뇌에게 선물해 주세요. 기억력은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하루도 인생도 훨씬 더 또렷하고 건강하게 바뀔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